안녕하세요. 이 시간에는 술이부작, 술이부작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한자를 보시겠습니다. 술은 뭐 만들다, 짓는다, 지을 술자입니다. 이는 말이을이, 부는 아니 부, 작, 지을 작입니다. 기록만 하였을 뿐 창작하지는 않았다. 그런 내용입니다. 이 말은 논어 술이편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만들 작 또는 지을 작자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 작자는 왼쪽이 사람 인자입니다. 이 사람 인자를 이렇게 변형시켜서 붓으로 쓰고 있습니다. 오른쪽은 잠깐이라는 사자입니다. 잠깐. 이 잠깐 사자는 그 옛날 금문에 보면은 옷깃에 이 바느질하는 모습을 그린 것으로 짓다나 만들다로 이렇게 쓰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에다가 사람 인자를 더하여 더 확실하게 만들다, 짓는다라는 작자를 새로 만들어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인과 의를 말하는, 인의를 말하는 공자의 말은 모두 신기했습니다. 그 신기한 말들이 모두 공자의 창작에서 비롯되었다고 보는 경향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공자는 정작 본인은 술이부작이라고 했습니다. 옛날부터 전해오는 그런 일을 후세에 전하기 위해 술을 한 것이지, 지은 것이지 결코 창작한 것은 아닌 부작이라고 했습니다. 공자의 겸손함이 묻어있는 말이 아닐 수 없습니다. 노팽은 그 노담, 노자, 노자, 노담의 이름입니다. 이 사마천의 사기에 공자가 그 노자를 만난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공자를 만난 노자는 공자에게 말했습니다. 덕이 가득한 군자의 겉모습은 어리석어 보이기도 하고 엉뚱하고 모자란 듯하오. 그런데 그대의 모습에는 교만함과 훌륭함을 가장하는 태도가 가득하오. 덕은 가지고 싶다고 해서 생겨나는 것이 아니요. 그런 것은 그대의 마음과 행동에 아무런 도움을 주지 못하오 하며 일러주었습니다. 노자의 이 말은 춘추시대에 세속의 성공을 끊임없이 추구하였던 공자에게는 가슴 깊이와 닿는 충고였습니다. 공자는 제자들에게 노자와의 만남을 마치 용을 만난 듯 하였다고 술이하였습니다.
그 이 시간에는 기록만 하였을 뿐 창작하지는 않았다라는 공자의 말씀, 술이부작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